대한민국 제조업, 그 경쟁력의 시작은 안전입니다. 매년 이만 건이 넘는 산업재해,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민간이 함께하는 산재 예방 활동, 제조안전 고도화 기술개발 사업. 제조안전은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활용하여 근로자의 안전을 지키고 기업 경영을 지원하는 활동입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안전관리 시스템이 도입되면 현장의 다양한 위험 상황을 빠르게 인지하고 신속히 대응할 수 있어 사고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는 정부의 알앤디 지원으로 민간이 기술을 개발하고 현장 실증을 거쳐 산업계 전반으로 확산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업종별 맞춤형 기술 개발이 본격 추진되고 다양한 안전기술이 제조안전 얼라이언스 협의체를 통해 산업 현장에 보급되어 중대재해 예방과 제조안전 문화 확산에 기여할 것입니다. 국내 대표 업종들이 함께 만드는 지속가능한 제조안전 생태계, 제조안전 고도화 기술개발 사업, 정부 알앤디가 만들어가는 산업의 미래입니다.